이 v eight, 이 브이팔도 이 미국 머슬카들의 브이팔은 정확히 말하면 부등간격 폭발이지. 그러니까 그렇지.
크랭크 플레이, 예.
크랭크 축을 어떻게 설계하냐에 따라서 등간격 폭발과 부등간격 폭발이 되는데, 우리가 등간격 폭발이 flat plane, 그지? 그 다음에 이 부등간격 폭발이 cross plane crankshaft를 쓰지.
네. 네.
근데 이 머슬 특유의 이 cross plane 부등간격 폭발 엔진음이 제법 멋지잖아.
그렇죠.
어, 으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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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는 느낌이 있지.
생동감이 나, 예, 있죠.
예. 마치 무슨 맹수가 으르 거리는 같은 느낌이 있지.
네. 그러면 그 좀 딴 길로 새는데 그 flat plane하고 cross plane하고의 뭐, 뭐 장단점이 있나요?
음, 음, 음. 어, 그건 나도 사실 정확히는 이해를 못 하겠는데, 내가 좀 찾아본 바에 의하면 flat plane이 소리가 더 곱잖아.
네. 네.
대신 수명이 짧대.
아,
그 다음에 이건, 이거는 뭐 알려지지 않은 내 생각인데, 자, flat plane은 등간격 폭발이잖아. 그러면 바퀴 축에 출력이 힘이 고르게 전달됐지.
네.
탁탁탁탁탁. 근데 사실 traction이라는 거는, 우리가 가속 traction이라는 거는 고르게 힘이 전달되는 것보다는 한 번은 세게, 한 번은 약하게, 한 번은 세게, 한 번은 약하게 하는 게 딱 출력을 걸었을 때 traction을 획득하기에 훨씬 유리한 방식이란 말이야. 그래서 결국은 토크가 세질수록 지면에 타이어를 통해서 힘을 전달하는 건 부등간격 폭발이 훨씬 유리하다고 봐.
음, 음,
자, 아우디 알, 아, 람보르기니 가야르도가 원래 이천팔 년까지는 flat plane이었어.
네. 음,
그러다가 이천구 년에 cross plane으로 바뀌어.
음,
그 이상하잖아. 만약에 아무리 자동차 회사가 더 나은 방식으로 가지 더 나쁜 방식으로 가지는 않을 거 아니야.
그렇죠.
음.
근데 고성능 sports car 중에서도 또 계속 그 flat plane을 유지하는 고수하는 데가 있잖아요.
음. Flat plane. 페라리.
그렇죠.
<laughs> 페라리야, 그걸 바로.
네.
그래서 페라리는, 그래서 보면 페라리 브이팔이 매끄럽잖아. 밟으면 웅 이런 느낌 소리가 나잖아.
네.
근데 알팔은 천천히 갈 때는 머슬카 느낌이 나거든.
네.
근데 물론 아주 회전이 올라가 버리면 그 강, 폭발 간격 시간이 워낙 좁아지기 때문에 잘 못 느낀다는 거지.
음.
하지만 저속에서 토크 분출이나 traction 확보는 아무래도 cross plane 쪽이 유리한 거 맞아.
네.
소리, 엔진음에 대한 취향은 그건 또 각자 개개인의 취향이니까 그것까지는 뭐 어느 게 좋다고 말할 수가 없지.
음. 그렇죠.
음.